안녕하세요. 오늘은 윤동주 시인의 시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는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를 참 좋아했죠. 또 이 시를 통해서 그는 사람들을 위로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크리스찬으로서 주님을 참 많이 닮고자 했죠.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가 가정 예배를 드리시면 항상 함께 하였고, 그리고 연희 전문대학을 다닐 때에는 채플에 매일같이 참석하였고, 또 가까운 교회에 나아가 참 주님을 섬기는 일에 열심이었습니다. 참 그가 이렇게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제목 대신에 병원이라는 글을 통하여 이 제목을 병원이라고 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제 치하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자 자신이 시를 쓰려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 윤동주 시인의 시를 함께 보시면서 20대 젊은이의 고뇌와 방황과 신앙을 같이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윤동주 시인은 이렇게 보시면은 그 팔복을 쓴 글이 있습니다. 팔복. 팔복하면 잘 아시죠? 그 마태복음 그 5장에 있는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사 8가지 복을 얘기하셨죠. 근데 그 말씀을 부주제로 하여 그가 이제 팔복이라는 시를 썼는데요. 놀랍게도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라는 그 말씀을 붙들고 이 8개의 복을 그가 썼는데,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말을 8번 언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번. 8번이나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 일제 치하에 있는 사람들, 자신을 포함해서 이 조선 땅에 있는 사람들의 슬픔을 이렇게 오롯이 글로 표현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슬플 것이요. 분명히 주님의 말씀은 저희가 위로함을 받을 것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가 슬플 것이요 라는 글을 쓰다가 지우고, 또 저희가 위로함을 받을 것이요 라는 글을 쓰다 지우고, 저희가 오래 슬플 것이요 하다가 또 오래라는 말을 지우고 영원히 슬플 것이요 라는 글을 마무리로 이 시를 만든 걸 알 수 있습니다. 참 민족 동포의 어떤 슬픔을 오롯이 이 시로 표현하였고, 예수 그리스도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팔복을 붙들면서 사람들에게 위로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참 붙들려 했던, 그 말씀에 씨름했던 윤동주 시인의 참 그 마음이 깊이 느껴집니다.
그리고요, 이분이 또 십자가라는 시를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렇게 좀 흐릿하니까 좀 제가 써봤는데요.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그러니까 햇빛이 이렇게 비춰지면서 교회당 꼭대기 그 첨탑 위에 있는 그 십자가를 이렇게 비추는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됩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분의 십자가와 오늘의 나의 삶을 사는 나의 모습은 너무나도 괴리감이 느껴지고 부끄럽기만 한 거죠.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한 젊은이의 고뇌가 느껴집니다. 방황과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 처럼 십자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일연을 한번 다시 보시면요. 일연을 보시면 윤동주 시인은 주님의 십자가를 자신의 목표로 삼았지만 이연을 보시면 십자가와 거리가 먼 자신을 깊이 느낍니다. 그리고 3연을 보시면 현실에 고뇌하면서 혼자서 서성거리고 방황하다가 드디어 4연 하이라이트죠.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내가 뭐뭐 한 것처럼 너희가 뭐뭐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참 윤동주 시인도 주님의 말씀대로 뭐뭐처럼 주님처럼 십자가 허락된다면 모가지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희생을 본받기를 소망하면서 자신의 의지를 들여 주님의 희생을 따르고자 다짐하는 그의 시를 볼 수 있습니다. 1941년도에 이렇게 썼는데요. 그의 친필을 보시면 이렇게 처럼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부러뜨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최고 하이라이트죠. 예수 그리스도에게 처럼 십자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서 이렇게 조용히 자기가 흘리겠다라는 말씀을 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청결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을 우습게 생각하는 이 세상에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다 보니 부끄러움도 없어지는 이 세상에서 윤동주 시인은 자신의 시를 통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며 무엇을 부끄러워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듯합니다. 문득 디모데전서 1장 7절에서 8절이 생각이 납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의 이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참 작금의 현실은 사랑이 식어지고 자신을 높이며 또 원통함을 풀지 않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윤동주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이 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의 길을, 그 좁은 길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